아, 변사님 좋은 아침이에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아, 근데 밤새 그렇게 입고 불편하셨겠어요.
괜찮습니다. 오늘 스케줄은 어떻게 됩니까?
오늘은 널널해요. 1시에 촬영 시작해서 한 7시면 끝날걸요?
그러면 저녁 같이 먹을 수 있겠네요.
<laughs> 끝나면 바로 전화할게요.
네. 아침부터 누가...
매니저 오빠예요. 어떡하지?
윤서야!
아침부터 같이 있는 거 보면 이상하게 생각할 텐데?
아무도 없는 척 조용히 가만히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요?
아니야. 비밀번호를 알고 있어요. 내가 대답 안 하면 아마 문 열고 들어올 거야. 어떡하지?
아니, 비밀번호를 왜... 아무리 매니저라고 해도 엄연히 사생활이 있는 건데.
일단 여기 숨어.
오진심 씨!
뭐야? 일어나 있었네? 아니, 문 안 열어주길래 오빠 너 자는 줄 알았지.
아, 그게 믹서기 돌리느라 초인종 소리를 못 들었네요. <laughs> 근데 아침 대바람부터 웬일이야? 왜 스케줄 1시부터 아닌가?
아, 갑자기 스케줄 바뀌었다고 연락 왔어. 우리 11시부터 촬영이니까 얼른 출발해야 돼.
아, 그렇구나. 그래. 그러면 내가 얼른 준비하고 내려갈게. 오빠는 차에 가서 있어. 기다려. 금방 갈게.
그래, 후딱 내려와.
어?
아, 맞다. 야, 윤서야, 오빠 화장실 한 번만 쓸게.
야, 오빠!
왜?
미안한데 화장실 안 가면 안 될까?
아니, 왜?
어? 아니, 그게 그냥 그러니까.
아, 야, 윤서야, 오빠 미안한데 지금 오빠의 방광이 조금 터질 것 같아서 excuse 좀 할게.
아니야, 오빠 그게 오빠!
아니야, excuse 좀 해야 돼. 오빠 excuse 해야 돼. 윤서야, 언제까지 거기 그러고 있을 거야?
아, 오빠 미안.
그치. 오빠 방광한테 미안하지 않니? 빨리 나가.
어.
얼른. 누구야? 변호사님!
아, 예. 검찰 조사. 아, 참. 그게
아니, 제가 안 그랬어요? 아니, 아유, 변호사님?
괜찮습니다. 어차피 샤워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어떡해요. 그래도 저 오빠 차에 이런 옷이라도 있어서 다행이에요.
옷은 꼭 세탁해서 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된 겁니까? 왜 이 아침에 변호사님께서 여기에 계신 건지. 혹시 설마 여기서 잔 겁니까?
네.
아니야.
네, 아니요. 네, 아니요. 야, 딱 견적 나오네. 아니, 변호사님. 제가 두 사람 연애 인정하기로 한 거는 맞지만, 아니, 그래도 솔직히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오빠! 변호사님, 이만 가보세요. 집에 들렀다 출근하시려면 시간 빠듯해요. 얼른요, 가요.
변호사님, 저기 제 얘기 안 끝났... 쟤 진짜 어떡하려고 그래, 진짜.
잘 가요.
가보겠습니다.
오빠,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해? 오빠 때문에 물벼락까지 맞은 변호사님한테?
윤서야, 권 변호사는 물벼락이지만 오빠는 완전히 날벼락이야. 너는 어떻게 권 변호사랑 사귄 지 얼마나 됐다고 이 집에를 다 부르니, 부르길?
아니, 그럼 어떻게 해? 뭐 길거리 돌아다녀? 막 사진 찍혀?
막 사진 찍혀도 밖에서 찍히면 오빠가 어떻게든 둘러대줄 수가 있어. 근데 너 만약에 집에서 나가다 찍히잖아? 그건 완전히 빼박이야.
우리가 다 알아서 해. 우리도 안 걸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어. 오빠도 우리 연애하는 거 눈 감아주기로 했으면 그냥 눈 감아줘. 봐도 못 본 척.
나도 그러고 싶다. 근데 걸릴까 봐 걱정은 되고 인정은 했는데 인정은 안 되고, 아, 미치겠다 정말.